기후위기, 이젠 생존입니다. 정종오의 지금은 기후위기 시작합니다. 인류는 과거 기후의 느린 변화에 수천년 이상 적응하면서 생존을 이어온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최근 짧은 기간에 급격히 변하고 있는 기후변화가 인류 생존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가늠할 수 있는 연구 결과입니다. 200만 년에서 100만 년 전 초기 아프리카 호모 집단은 동부와 남부 아프리카 지역에 좁게 기후 서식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네안데르탈인의 서식지는 유럽 지역에 주로 집중돼 있었고 약 80만에서 16만 년 전 존재했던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는 남아프리카, 동아프리카의 리프트밸리 그리고 유라시아 지역에 살았습니다. 기초과학연구원 기후물리연구단 연구팀이 독일, 스위스 연구팀과 함께 이 같은 연구 결과를 14일 내놓았습니다. 연구단은 슈퍼컴퓨터를 이용한 기후 모델링, 인류학, 생태학 전문가 연구팀을 구성하고 다각적 측면에서 기후변화가 인류 진화에 미치는 영향을 규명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 유라시아로 광범위한 인류종의 이동이 있었고 매우 건조하고 추운 지역 환경에 인류는 적응해야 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상황에서 인류종은 뇌 크기가 증가하고 더 정교한 습기와 불 통제 능력을 통해 다양한 환경에 적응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구 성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실렸습니다. 연구를 이끈 악셀 팀머만 IBS 연구단장은 이번 연구는 기후가 우리 종의 진화에 근본적 역할을 했다는 것을 증명한다면서 현재 인류가 지금의 우리일 수 있었던 것은 인류가 과거 기후의 느린 변화에 수천 년 이상 적응해왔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